역사적인 날입니다. 우리나라의 재벌 총수들이 국정조사에 모두 참석하는 날입니다. 말이 좋아 우리나라 재벌 총수들이지 우리나라 정경유착 그리고 힘없고 빽없는 서민들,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자신들의 치부에만 골몰한 그런 사람들이 모두 국회에 나오는 것. 나와서 진상이 제대로 밝혀져야 합니다. 지난 공소장에는 마치 피해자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재벌들이 피해자입니까? 명백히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공범이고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돈 받은 그 다음날 노동개혁, 노동개혁을 노래 부르듯이 했습니다. 정규직을 비정규직으로 하고 비정규직은 아예 평생 비정규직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파견법, 기간제법의 계약, 그것 아니었습니다. 돈 받고 한 짓이 재벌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서민들을 고통의 나락으로 빠뜨리고 소위 헬조선으로 만드는 그 과정을 함께한 것이 재벌들과 박근혜 게이트의 본질입니다. 전경련 해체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 과정에 뇌물죄에 연루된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그리고 대기업 재벌들에 대해서는 그에 걸맞게 처벌하고 단죄해야 합니다. 최순실과 박근혜 게이트의 그 끝은 새로운 대한민국이고 박정희 정권에서 시작한 정경유착의 고리를 박근혜 정권의 맨 끝에는 끝장을 내서 서민들과 중산층과 비정규직 노동자와 권리를 제대로 보장받고 있지 못한 노동자, 중소기업, 중소상인들이 목에 힘주고 자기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그 본질입니다.